안녕하세요. 안녕지은입니다. 오늘은 윤정이랑 같이 오랜만에 터그라농에 갔어요.
클라라 병원 와서 기다리는 중이에요.
이날 아침에 비가 꽤 많이 왔어요. 저는 비 오는 날이 좋아요. 빗소리도 좋고 비냄새도 참 좋고. 윤정이는 또 춥다고 점퍼를 채우고 있습니다. 저는 새로 산 보라색 모자를 쓰고 나왔어요. 아직도 비디오 찍는 게 너무 어색해서 뒤뚱거립니다. 쇼핑센터 안에 있는 카페에서 브런치를 다 같이 먹었어요. 이 메뉴 이름이 Alex's Breakfast였고 그리고 윤정이는 Egg Benedict를 먹었어요. 제 모자를 쓰고 비둘기 흉내를 내는 김윤정. 자기도 웃긴 걸 아나 봐요. 몇 달 만에 머리를 하기로 했어요. 머리 컬러나 커트를 어떻게 하고 싶은지 못 정해서 마음먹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지만 결론은 뿌리 탈색 리터치랑 컬러 change 하기로 했어요. 집에서 머리하면 편하긴 한데 샴푸하고 말리고 다시 컬러 바르고 샴푸하고 좀 귀찮지만 어쩔 수 없죠.
워든 홈 헤어살롱 오픈. Before.
한 3달 정도 자라난 저의 뿌리입니다. 오늘 저의 머리를 해주실 hairdresser 킴을 소개합니다. 항상 매번 제 머리 할 때마다 엄청 고생하는 윤정이입니다. 전체 탈색이 아니라 자라난 앞머리 뿌리 쪽만 탈색하는 거라 그나마 다행이에요. 윤정아 힘내! 앞머리 뿌리 탈색이 끝났고 윤정이도 하는 김에 하기로 했어요. 윤정이가 얼마 전에 앞머리를 자르는 바람에 생각보다 길이가 짧아서 제가 엄청 투덜거렸답니다.
<laughs>
야, watch your mouth.
야, 컷, 컷. Sorry, it's on scalp.
Oh no.
On scalp 너무 짧아서 인정 off scalp로 못하겠다. 진짜 장난하냐? 여기서 내가 어떻게 이걸
Show your passion.
Show your skin. Sorry, you need to pay.
It was still standing. Our neighbours from the 60s had bought the house and extended part of it, but the original remained.
말 좀 해봐.
It was like stepping back in time. But everything seemed much smaller. Texture, that's true. It continues, we remembered the garden hedge being much taller and the driveway as and we had a cup of tea with our dear childhood friends and reminisced about the good old days together.
어, 나 밑에 보니까 코가 높아 보이는데?
그런 헛소리는 <laughs> 하면 안 되지.
Played together every afternoon after school, pre-computer and TV days.
<laughs>
I often dream of that house, and especially the little back gate which we
너 밑에서 찍는 거 좋아하나 봐, 각도.
응.
내가 봤을 때 얼굴이 셀쭉한 사람들은 밑에서 찍으면 잘 나오는 것 같아.
used to go out and join our neighbours for marbles games and playing away.
뭔가 좀 샤프해 보이지?
And we also found out,
나는 근데 얼굴이 동그랗고 살이 많으니까 밑에서 찍으면 진짜 무슨, 응?
I've just lost my spot. We also found out that two of the rooms were haunted. I think I found out that quite later on,
은정아.
근데 저번에 나 그거 사진, 프로필 사진 찍을 때는
Texter. Says we also found out that two of the rooms were haunted and the creepy had to be called in to
응.
위에서 찍으니까 되게 꺼벙하게 나오던데?
exorcise the place. My parents says they
그래서
그거 내가 봤을 때
never felt
턱을,
사진 찍는 사람들이 못 찍어서 그래.
턱을 내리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뭐 턱을 어떻게 내려.
Probably because you're such good company.
밑에서 딱 찍어야지 멋있게 나오지.
Texter, suggesting that the neighbours that moved in after you were not.
응.
Tell me about your childhood home and if it's still standing. Beautiful memories coming through on 1300 681 666, or you can
Oh, I like that.
그 목소리는 맨날 뭐야?
text me on 0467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922 666.
I like that.
Here's the Pigram Brothers, Feeling Like Going Home.
It's burning my scar.
Shut up.
오, 맨손. 오, <laughs> 맨손 투혼.
Yeah, because your hairdresser so good.
오, shit. 꽤 기네, 앞머리.
You gotta have skill to it.
오, 오, 오.
Skill to it. 와, 진짜 안 빠진다.
한 번 더 apply 하겠습니다.
정말 아쉽게도 이 이후엔 어떤 사진도 찍지 못했어요. 너무 죄송합니다. 다음날 식물을 구경하러 버닝스에 갔어요. 사실 이번이 호주에 와서 처음 온 nursery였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규모가 꽤 커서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했던 것 같아요. 제가 초등학교 다닐 시절 학교에서 환경미화 목적으로 꽃을 가져오라고 했었는데 그때마다 엄마랑 같이 양재 수목원에 가서 꽃을 산 기억이 났어요. 라벤더가 엄청 많았는데 이게 다 같은 종류인지 다른 종류였는지는 확인을 못했어요. 이쪽에는 각종 허브가 있었어요. 너무 예쁜 레몬나무. 레몬나무 너무 예쁜 것 같아.
나 나중에 좀 큰 집 사면은 레몬 tree 사고 싶어.
예쁜 레몬. Lemon tree here. Do you like lemon tree?
응, yes.
언젠가 레몬 tree가 있는 집에 살 수 있겠죠? 저는 고심 끝에 이 두 가지 식물을 골라서 어울리는 pot에 넣어보았어요. 짜잔! 저의 new color입니다. 또 찍어달라고 해놓고서는 너무 어색해서 쭈뼛거리고 있어요.
윤정이 뭐 갖고 싶어요?
나는 lemon tree.
Lemon tree 놓을 garden이 없잖아.
아니면 색깔 있는 꽃.
이거?
그것도 이뻐.
이거 이름이 덤카나야, 덤카나.
<laughs> 덤카나.
덤케인이라고 합니다.
근데 일반 오일 맞지? 이거 올리브 오일.
Yes.
아니, extra virgin은 그냥 그 샐러드용이고.
드레싱 있으니까. 어.
이거는 그냥 쿠킹용.
장 보러 코스트코에 왔어요.
윤정,
왜?
킴, 킴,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예.
우리 쌀 샀어. 콜스에서 그냥 작은 거 두 개.
킴, 머리에서 어때?
좋아요. 상콤.
머리 지금 만져봐. 앞이 좀 이상하다.
왜?
우리 오늘 뭐 샀지?
그거 안 샀어, 오늘.
스파클링 워터랑 신라면 스프용,
스테이크, 베라.
스테이크 아이 필렛이랑 계란.
클라라 집에 들렸다가 우리가 올려놓고 가야 되겠다.
버닝스 갔다가 장 봤더니 벌써 하루가 다 저물었어요.
아니면 우리 집에서 먹어, 클라라. 클라라가 와, 오늘. 내가
아, 그래도 되겠다, 야. 어.
지금까지 안녕지은 지은이었습니다. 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그럼 안녕.